네, 남자 고등부 이백 미터 경기의 주인공이죠. 임시원 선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어제도 금메달 따고 인터뷰했는데 오늘 또 금메달 가져왔어요.
예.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어, 자신감이 없던 이백 미터에서 예, 생각도 못한 메달을 또 금메달 따니까 뭐
네.
네, 이제 다음은 남중학교 도한 던지기 시상입니다.
좀 감회가 새롭고 좀 자신감이 좀 붙은 것 같아요.
동메달 부산제일중학교
오늘 왜 자신감이 없었어요?
어, 아침에 조금 일어날 때
천성민 십육 미터 삼십사,
네.
몸이 좀 무겁고 아, 기분이 좀 안 좋아서 예.
동메달 익산제일중학교 이수환 십칠 미터 팔십팔,
어제 배, 금메달 땄을 때는 아침에 몸이 좀 가볍고 기분이 좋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좀 반대였는데도 또 금메달을 가져왔어요.
금메달 서산중학교 이형준 십팔 미터 구십팔.
심지어 개인 최고 기록, 기록, 어, 경신까지 하셨는데 어제 경기가 끝나고 오늘 경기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이상으로 금링화 교환권이었습니다.
어제 경기 끝나고
네.
네, 이상은 남자중학교 남자 중학교 일 학년부 도한 던지기 시상이었습니다.
숙소 가서 쉬고 있는데 영상, 작년에 뛴 영상 보면서 뭐가 부족한지 찾아보고
어. 네.
어제 뛴 영상 보면서 자신감 좀 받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예전 영상 보면서 뭔가 부족했는지 확인하셨다고 했는데 그러면 그런 작년과 올해 비교했을 때 어떤 게 좀 달라졌어요?
코너, 코너 부분에서 가속 붙이는 것과 후, 마지막 후반 집중력이나 근지구력이 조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 모습을 스스로도 느낄 텐데 그럼 이렇게 큰 경기를 앞두고 스스로 많이 해주는 생각이나 좀 스스로에게 위로 같은 게 있을까요?
위로 같은 딱히 없고 그냥 동기부여 영상 같은 거나 저의 롤모델 영상을 보면서 좀 많이 배우고 또 새로운 걸 깨닫고 하고 있어요.
네. 어. 그럼 롤모델은 혹시 누굴까요?
미국 육상 선수 노아 라일스가 제 롤모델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즌 너무 시작이 완벽하죠? 앞으로도 좋은 모습 계속 보여줄 것 같은데 이번 시즌 목표 한번 들어볼게요.
일단 제 이백 미터 목표는
네.
어, 저는 이번 결승에서 뛴 걸로 만족하고 더 줄여 나가서 이십일 초 이까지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이관왕 확정되고 나서 생각나는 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그분들께 이야기 한번 남겨볼게요.
뛰기 전에 자신감을 넣어준 코치님과 멀리 계신 지금은 일하고 계실 어머니와 아버지에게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임시원 선수와 함께했습니다.